반갑습니다. 여러분, 도민준입니다. 일단 웬만하면은 제가 어, 엠엘비를 조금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그렇게 마음에 드는 경기가 없어가지고 조금 오늘 엠엘비는 패스하기를 패스하게 됐고, 국내 야구를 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경기는 케이티와 삼성 경기인데, 어, 양팀 주중 시리즈 일 차전 경기 오늘 케이티 홈에서 열리게 됩니다. 양팀 현재 한 경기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음, 한 경기 차이로 이제 육, 이, 칠이 나란히 랭크되어 있는 만큼 이번 시리즈 상당히 어, 중요한 이제 양팀이고, 오늘 홈팀 케이티 선발 투수 김민이 등판을 합니다. 김민은 이번 시즌 열여섯 경기 등판해서 사 승 칠 패 거두고 있고 사 점 팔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삼성과는 이제 한 경기에서 맞대결 한 적이 있는데, 어, 사월 달에 시즌 초에 등판을 해가지고 오 점 일 이닝 오 실점으로 어, 그렇게 좋지는 못했죠. 그리고 오늘 삼성 선발 투수 백정현이 등판을 합니다. 백정현 이번 시즌 열다섯 경기 등판해서 삼 승 팔 패를 거두고 있고 오 점 일일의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케이티 상대로는 이제 오월 달에 한 경기 등판해서 칠 이닝 일 자책으로 호투를 했지만 칠 이닝 일 자책 이 실점 호투를 했지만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해서 그때 패배를 기록을 했죠. 양팀 모두 뭐 최근 흐름이 나쁘지가 않죠. 삼성은 뭐 김동엽이 또 장타를 때려내면서 타점 생산에 도움을 주고 있고, 어, 이원석의 복귀로 인해서 훨씬, 어, 짜임새 있는 타선을 구축을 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중에 네 경기에서 두 자릿수 안타를 때려내면서 타격감도 상당히 올라와 있죠. 이상하게도 이제 저 여름만 되면은 강해지는 팀이 삼성이죠. 케이티도 지난 주말 시리즈에서 기아를 상대로 이제 스윕승을 거두면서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백정현이 뭐 지난 맞대결에서 호투를 했음에도 팀 타선 득점 지원을 받지 못해서 패배를 했지만, 어, 오늘은 최근 팀 타격감이 상당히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등판을 하기 때문에 지난번 못 가져갔던 승리를 오늘 경기에서, 어, 좀 챙겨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이 경기는 삼성의 승리와 함께 다득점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팀 득점 합계 십 점 이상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경기는 이제 에스케이와 롯데, 어, 국민픽이 될 것 같은데, 양팀 주중 시리즈 일 차전 홈팀 에스케이 선발 투수 제가 좋아하는 앙헬 산체스가 등판을 합니다. 산체스는 이번 시즌 열다섯 경기 출전해서 십일 승 이 패를 거두고 있고 이 점 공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하고 있죠. 롯데를 상대로는 이제 오월 초에 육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둔 적이 있고, 어, 그리고 이제 뭐 오늘 원정팀 롯데 선발 투수 박세웅이 등판을 합니다. 지난번에 이제 복귀전에서 케이티를 상대로 삼 점 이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하면서, 어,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고, 산체스는 지난달 등판한 네 경기에서 전부 승리를 거뒀고 이 점대의 평균 자책점으로 호투를 이어가고 있는, 있는 상황이고, 최근 들어서 이제 뭐 실점이 조금 늘긴 했지만 그래봐야 이, 삼 실점이 대부분 경기를 뭐 삼 실점 이내로 잘 막아주고 있죠. 음, 오늘 경기에서 선발부터 불펜까지 양팀 마운드 전력에서 상당한, 어, 차이가 느껴지고, 롯데 타격감이 나쁘지는 않지만은, 어, 에스케이 역시 최근 다소 답답한 흐름을 이어가나 싶더니만은 직전 경기에서 이제 십사 득점을 올리면서 타격감을 끌어올렸죠. 오늘도 충분히 박세웅과 롯데 불펜진 상대로 두드려줄 수 있을 듯하고, 어, 이 경기는 에스케이의 승리와 함께 다득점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팀 득점 합계 십 점 이상의 점수를 예상을 해보도록 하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두 경기 제가, 어, 말씀을 좀 드려보고 참고하셔가지고 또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고, 그리고 왠지 오늘 엘지 경기는 엘지와 한화 경기 양팀 두 번의 맞대결, 아, 똑같은 이제 선발 매치업으로 두 번의 맞대결이 있었는데 둘 다 엄청난 투수전이 나왔었는데 이거 뭐 기준점이 해도 해도 너무너무 낮네요. 이 경기 왠지 오늘은 다득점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어떤 느낌, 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오늘 국내 야구는, 어, 삼성의 승리와 다득점, 에스케이의 승리와 다득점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